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긴급 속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유튜버들 사이에서는 유명하죠. 대형 유튜버라고 보통 말하는데 5만 명 정도 구독자가 되고 5만 5천 명 이러면 대형 유튜버 맞습니다. 왜냐하면 파급 효과가 굉장히 커요. 영상을 하나 올리면 거기에 따라서 이것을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이것을 보시는 분들 중에 10%만 영향을 받아도 그 확신의 정도, 영향의 정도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10%만 받아도 이게 굉장히 큰 많은 사람들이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그래서 5만 명이 넘었다라는 것은 굉장히 큰 나름대로는 대형 유튜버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많은 분들도 이해하고 계세요. 많은 댓글과 논의들을 보면 그 피집사님과 초천재님을 대형 유튜버라고 한 이유가 5만 명 이상 넘으셨기 때문에. 근데 제가 보통은 제보를 받거나 댓글을 주시거나 기타 여러 가지 논의를 본 다음에 나중에 어떤 것을 확인하고 어떤 사실과 현상을 확인하고 했는데 방금은 제가 피집사님이 이번에 오셨잖아요. 추모식에 주말에. 그래서 그 부분에 관해서 제가 궁금한 게 있어서 보다가 우연히 발견했는데 또 잘못 보도하면 안 되니까, 잘못 공개하면 안 되니까 증거 영상을 제가 찍었습니다. 찍고 있습니다. 보면은 피집사님이라고 그래서 오시면 영상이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영상이 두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위 아래 영상, 위 두 개 아래 세 개는 같은 게죠. 두 개는 같은 거. 따라서 실질적인 것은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세 개예요. 영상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영상이 굉장히 많았는데 영상이 딱 세 개 남았어요. 실질적으로 거의 모든 영상을 삭제하셨습니다. 그랬는데 이것을 자진 삭제인지 아닌지가 굉장히 중요하게 됩니다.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자진 삭제의 가능성도 상당히 높습니다. 물론 결정적인 것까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왜냐하면 두 개만 남겼기 때문에. 따라서 제가 만약에 자진 삭제라면 이것은 정말 굉장히 큰, 나름대로 유튜버들 사이에선 굉장히 큰 사건입니다. 김웅님을 따라한 거로 갈 수도 있고 국민을 기망한 거예요. 국민을 농락하고 우롱하고. 그래서 제가 이런 거에 대해서 흥분하거나 분노하지 않으시는 분도 계십니다. 왜냐하면 처음부터 진심이라는 거 없었어요. 지지자들도 마찬가지고 처음부터 상관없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저희와 다르잖아요. 그래서 처음부터 정의, 어떤 생명권, 자유권, 이런 타인의 어떤 자유와 권리 이런 걸 존중하지 않은 사람들은 옆에서 누가 죽어가도 누가 납치돼도 상관 안 합니다. 따라서 지금 이런 걸 보고도 지금 어떤 분들은 아무렇지도 않게 넘으실 거지만 저는 굉장히 충격적이다. 국민을 농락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이 자발적으로 삭제한 것이라면, 근데 지금까지는 제가 볼 때 김웅님도 알고 보니까 논의가 많았는데 다 자발적으로 삭제했던 거고, 이렇게 자발적으로 이렇게 하는 거는 정말 국민들도 충격이고 제가 볼 때는 이거는 진짜 아닙니다. 진짜 아니고, 그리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려왔죠.
약간 그 어떤 사람들이 실수를 할 수 있는데 실수가 아닌 게 있어요. 반복되는 거. 반복되는 건 실수가 아닙니다, 여러분. 근데 반복되는 뭔가 이상함이 반복되고 있다. 매 영상마다 나온다. 그럼 그게 실수가 아닌 겁니다, 여러분. 따라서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이게 충격이고 국민을 농락하지 않겠다. 왜냐하면 이런 분들이 자유, 정의, 정민을 위하고 유족을 위하고 대한민국을 위하고 우리 사회를 위하고 후손을 위하고 이런 말 엄청나게 쏟아지신 분입니다. 이런 분들이 지금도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쏟아내고 있어요. 그 한마디 한마디가 다 거짓이라는 거를 자기도 알고 이걸 듣는 수천 명, 수만 명도 알았다는 얘기입니다. 시청자들 중에는 아닌 분도 있겠지만 많은 분들은 내가 하는 말이 다 거짓이고 쓰레기 말인지를 나도 알고 상대방도 알고 떠든다는 얘기예요. 인생 1초 얼마나 소중한데 이게 얼마나 충격적인 얘기입니까, 여러분. 이게 제가 말했던 공산주의니 전체주의니 군국주의니 내가 나쁜 행위 하는 걸 알고 옆 사람도 알아요. 그걸 같이 행동하는 겁니다. 같이 공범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렇게 우리의 인생을 소비시키고 국민을 농락하고 기망하고 국민을 우롱하는 국민의 완전 대역죄인입니다. 대역죄인. 제가 볼 때는 갖고 논 거예요. 국민을 갖고 논 겁니다. 따라서 제가 이것을 영상으로 찍은 이유는 보통은 이렇게까지 할 필요 없는데 제가 너무 놀래가지고 김웅님 갖고도 많은 분들이 놀랬어요. 정말 많은 분들이 지금도 놀라고 있습니다. 근데 똑같은 짓을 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짓을. 자발적이지 않다면 제가 사과 영상 올릴 거지만 그럼에도 전 조건부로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이런 것이 우리 앞날, 우리 유튜브가 우리 한국 사회의 새로운 어떤 희망이기 때문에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네이버와 다음이었으면 여기가 완전히 우리가 모든 글들이 8, 90%가 삭제가 됩니다. 저는 정보통신법이라고 우리나라에 최초로 들어오고 정보통신부라고 예전에 있었거든요. 그때부터 저는 이런 법리, 이 부분에 관해서 관련이 계속 되어 왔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나름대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때 법이 만들어지고 판례가 나오고 이런 것도 판례도 개입돼 있고 이런 법안 만들 때도 그 과장이랑 제가 논의한 적도 있고 보도가 된 적도 있고 KBS라든가 동아일보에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렇게 우리나라 역사와 관련되기 때문에 유튜브는 네이버와 다음이 아닌 새로운 현상이기 때문에 수많은 분들이 여기에 대해서 매일매일 깨닫고 계신 겁니다. 아, 자유라는 게 무엇인지, 정말 진정한 민주주의라는 게 무엇인지. 근데 말 한마디 한마디 엄청나게 훌륭한 말들을 쏟아내고 뛰어나고 수려하고 화려한 말도 쏟아내고 결과가 이겁니까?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